이거는 캐비넷이 어두워서 전체적으로 dark theme입니다. 거실을 보면 이런 느낌? 부엌에서 보는 view는 이런 view, 거실의 view는 이렇게. corner room이라 이렇게 양쪽으로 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천정은 텐 피트라서 굉장히 높고 햇빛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여기는 그냥 보기엔 아담하지만 실제로는 꽤 큰 발코니. 여기는 dining room, dining table 있는 자리고, 이쪽에 팬트리, 이쪽에 빌트인 가전제품들, 여기 dishwasher도 있고, 여기는 티비가 있는 우유, 우유 모형, 계란 모형, 이거는 쿠키 모형. 오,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것도 모형입니다. 오픈하우스에선 이런 식으로 소품을 만드는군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면 복도를 지나서 이쪽에 워셔 드라이어가 있고, 여기는 이쪽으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곳, 여기 제일 먼저 보이는 곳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게 화각이 작아서 좁아서 한 번에 보이진 않는데 master bedroom이 아닌 것 치고는 창도 되게 넓고 생각보다는 꽤 큰 면적이에요. 이렇게 bunk bed를 놔서 더, 더 넓어 보이는 구조?
방에서 보이는 view가 이런 맞은편 유닛을 보고 있는 view인데, 워낙 창문이 크다 보니까 맞은편 유닛들이 훤히 보이는 그런 단점은 있어요. 그래서 나가보면 이쪽은 음, full bathroom이고요. 여기는 싱크 하나랑 tub이 있는 구조. 음, tub이 꽤 넓어요. 상당히 넓고 이쪽은 타일로 깔끔하게 바닥도 마감이 돼 있고, 작은 방을 먼저 보면 이렇게 코너 쪽에 창문이 어마어마하게 넓은 코너룸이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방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붙박이장은 이렇게 작은 장이고, 대신에 천장이 꽤 넓어서 이 위에다도 뭐를 좀 많이 놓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과 이쪽의 view를 모두 볼 수 있는, 정말 view는 굉장히 좋습니다. 모든 방 중에서 굉장히 가장 좋은 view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맞은편, 맞은편에 유닛들이 잘 보이기는 하는데, 음, 이거는 창문이 큰 방이라면 어쩔 수 없는 구조고, 이렇게 방은 이렇게 돼 있고, 조명도 이렇게 이런 조명으로, 기본 조명이 이 조명이거든요. 천장 조명. 근데 방마다 이런 다른 조명들로 interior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작은 방이었고, 이쪽이 master bedroom입니다. 이렇게 역시 큰 창문이 있고, 조명도 역시 이 조명. 이거는 builder 측에서 조명을 새로 바꿔서 업그레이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organizer를 넣은 옵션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master bedroom 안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옥상을 올라가 보면 지금 나갈 수는 없는데 이렇게 굉장히 넓은 옥상이 있습니다. 이 맞은편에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이런 식으로 옥상이 있어요.